안녕하세요, 구름규릭입니다. 오늘은 6월 29일 일요일이고요. 5시 36분, 영상 25도부터 시작합니다. 또 계속 장마기간이고요. 오늘은 비가 오지 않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왔고요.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물치 너를 기다려. 파도 위로 뛰어오르는 기쁨, 우린 함께 춤을 출 거야. 햇살 속에 빛나는 물고기, 반짝이는 이 순간조차 낚싯줄 팽팽하게 당겨봐. 바로 지금 그 순간이야. 물결 따라 몸을 맡겨볼까. 민물 가물치 너를 기다려.
우와, 또 산으로 올라갑니다.
파도 위로 뛰어오르는 기쁨, 우린 함께 춤을 출 거야.
어디로 가는 것인가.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착용합니다. 합사다 보니까 손을 벱니다. 라인을 잡다 보면. 꽁치대는 꽁치대. 안녕하십니까, 구름규릭입니다. 오늘은 조금 멀리 왔는데요. 아침부터 29도입니다. 물색이 좀 탁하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뜨겁다. 아침부터. 왔다, 이거 붕어가 이렇게 크노? 붕어가 건 40 가까이 되겠는데? 던질 때 조심해야 되겠네. 매번 저는 좀 남들이 안 던질 법한 곳에 먼저 던집니다. 물색이 탁해서 밝은색이 좋겠는데 왜 붕어가 이렇게 많이 죽어있나? 항상 진입 전에 캐스팅합니다. 붕어가 새우를 잡아먹고 있는데 어디 가나인가. 이런 끝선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뛰어드는 붕어를 먹으려고 또는 잠자리를 먹으려고 끝선이 많이 붙어 있을 텐데 흙탕이 좀 질 때는 저는 밝은 색을 쓰거나 뭐 다른 것 같은데, 아니면 블레이드 있는 걸 사용합니다. 뭐 다른 것 같은데 안 때리네. 비슷한 자리에 다시 던져줍니다. 따라오다가도 안 때리면 다시 때리면 또 다시 던지면 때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한 번은 모르고 지나갔다가 한 번은 또 때리는. 그러면 좋겠는데. 어라? 옆에 무엇이 있다? 있는데 안 때린다? 어디서 먹이 활동인 거야? 뭐야? 입질이야? 놀란 거야, 입질이야. 그냥 릴리라는 것보다 흔들면서 릴리합니다. 개구리 뛰어서 오는 것처럼. 저기 울렁임이 가물치가 아닐까? 에이, 그쪽 아닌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8시 49분. 아침부터 덥습니다. 아, 지나가다 보니 도로변에 연못이 보여서 한번 들어가 보는데, 아이고야, 가물치가 있을까 없을까. 일단 한번 해보죠. 있으면 물 테고 없으면 말고. 청원 저수지에 가물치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는 것은 산란 시기에 알집이 있거나 뭐 새끼머리가 있으면 확실한데요. 그거 말고는 일단 해봐야 됩니다. 아니, 먹이 활동하는 거를 보고요.
가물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곳에서 해봅니다. 마름이 참하게 피어서 혹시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참 붕어가 많은데요. 만약에 가물치가 없다면 좀 풀면 좋겠네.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없네요. 있는데 안 물 수도 있습니다. 지나는 길에 넘어지셔서 한번 가봅니다. 에이? 완전 맹탕이네. 어디가 좋은가요? 낚시인가 등산인가, 등산인가 낚시인가. 아따 초만수네. 필드는 예술입니다. 아이고 덥다. 어떤 게 나을까. 새벽 피딩 보고 저녁 피딩만 봐야 돼. 아직 너무 덥습니다. 초만수상에. 아, 물을 몇 통째 먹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필드가 좋아졌네. 아, 이 뜨거운데 그늘이라 멋지지. 초만수상에.
배터리 없을 때 물고. 아이고, 어쩌네. 감사. 고마워. 잘 가라. 잘 가라. 이것도 어쩌네. 고마워. 잘 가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잘 놀고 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덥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만 해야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새벽 바람 파도 부서져 물가 위로 날아가는 풀잎.
사냥 준비 완료. 기대 속에 낚싯대 던진다.